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의 best friend와 함께 북한산에 가기로 했는데요. 제가 지금 발목이 별로 좋지 않아서 어려운 코스는 못 가고 그냥 살방살방, 쉬운 코스로만 다녀오려고 합니다. 가는 길에 심심하니까 노래나 좀 불러볼까요? Fly me to the moon and let me play among the stars. Let me see what spring is like on Jupiter and on Mars. In other words, hold my hand. In other words, darling, kiss me. Fill my heart with song and let me sing forevermore. You are all I long for, I worship and adore. In other words, please be true. In other words, I love you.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In other words, I love you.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잠시 후 버스 전용 도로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아이고, 계속 내비게이션이 뭐라고 말을 하네요. 이거 얼마 전에 생각해봤더니 제가 항구지천에서 말을 타면서 노래했었네요. 그때는 말을 <laughs> 타면서 노래를 하니까 이게 약간 집중이 잘 안 되더라고요.
500m 앞 삼양동 사거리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근데 힐링되고 좋았어요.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경치가 좋고, 좋은 경치 속에서 노래를 하니까 엄청 좋더라고요. 이제는 내비게이션에 다시 집중을 해야 되니까 이제 끌게요. 이따가 산에서 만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의 best friend와 함께 북한산에 왔습니다. 북한산 공기 너무 좋아요. 그죠?
좋아요.
미녀 친구.
미녀 맞아요?
<laughs> 이분은 모 항공사에서 일하고 계신 승무원입니다.
반갑습니다.
Hi. 항상 친구와 카페나 이런 음식점에서 만났었는데, 며칠 전에 제 생일이어가지고 친구가 만나자고 했어요. 근데 그냥 카페 이런 데보다는 우리가 건강도 챙기고 맑은 공기도 마시고 힐링할 수 있는 산에서 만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북한산에 오게 됐습니다.
오, 신나요. 제가 지금 발목이 좀 안 좋은 관계로 너무 힘든 코스는 가기가 어려워가지고 오늘은 아주 짧은 북한산에서 가장 <laughs> 짧고 쉬운 코스.
그래도 백운대까지 갑니다, 저희.
그렇죠. 백운대까지는 가줘야죠. 또 이게 <laughs> 등산의 묘미를.
북한산 정상을 밟을 거예요.
그렇죠. 찍어줘야죠. 오늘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친구와 함께. 야, 예쁘다. 왜 이렇게 예쁜 거야? <laughs> 화이팅!
파이팅! 출발!
출발! 우리 이렇게 걸어갑시다.
가자.
좋아. 며칠 비가 왔더니 계곡에 물이 흐르고 있어요. 북한산이 이렇게 아름다운지 몰랐네요. 와, 정말 초록초록 너무 예뻐요. 여기 로모라 고사리들이 엄청 많아요. 북한산이 약간 열대 우림에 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고 있어요, 지금. 여기 물도 흐르고 있고 진짜 아름답네요. 다음번에도 또 다른 코스로 한번 북한산에 와야겠어요.
말을 해야지.
아, 동영상이
<laughs>
산인 줄 알고 겁나 예쁜 척하고 있었네.
겁나 예뻤어요.
<laughs> 예쁜 척 겁나 했네요. 아, 진짜
지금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저희.
맞아요.
헷갈려. 백운대인지.
백운대, 맞아요, 백운대.
그 백운대죠? 대청봉이랑 헷갈려.
백운대.
설악산 갔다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쉬엄쉬엄 가고 있습니다. 이따가 비가 온다고 하니까 우리가
좋아요. 비가 온대?
조금 속력을 내야 될 것 같아요.
그래. 알겠습니다.
열심히 가보죠.
아, 여기 진짜 너무 예쁘다.
맞아.
물소리
계곡, 오, 최고.
하늘까지.
아름다운 북한산으로 오세요. 여러분, 북한산으로 오세요.
그럼 이 사람 만날 수 있어요. 여기. 이렇게 생긴 사람. 길쭉하고 그냥 슈퍼모델 말슈 보러 오십시오.
짠. 오세요.
물소리 들리시나요? 이야, 물소리가 들립니다. 계단이 너무 많아서 우리가 지쳐가고 있네요. 힘들어라. 그렇지만 너무 좋네요. 아이고, 힘드십니까? 친구, 어떠세요?
아이고, 지금까지는 할만합니다.
그쵸? 공기가 좋으니까.
우리,
맛있다? 아이고, 잘 먹네. 쫀득이 맛있다? 지금 한 500m 남았는데요. 숨차네요. 아휴, 다들 많이 내려오고 계신데 우리는 올라가고 있습니다. 화이팅!
근데 비 올 것 같아요, 오늘. 예보가 있어서 우리 빨리 서둘러 내려와야 돼.
비 오기 전에 빠르게 빨리 갑시다.
그래서
오, 힘내시오. 다 왔습니다.
쉬어가, 연아야.
<laughs> 지금 벌써 하늘이 흐려지고 있어서 우리가 속도를 내야 됩니다. 화이팅!
사족 보행으로 가고 있어요.
<laughs> 백운대 고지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 멋있네요. 친구 힘내시게. <laughs> 다 왔어.
거의 다 왔다, 우리.
안녕. 화이팅.
이걸로 하면은
와, 지금 구름에 둘러싸여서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뭐가 보이나요? 오늘 비가 온다고 그래서 지금 뭐라 산안개? 물안개가 지금 가득 차가지고
구름. 와, 진짜 구름으로 온 세상이 지금 다 덮였습니다.
옷이 날아갈 것 같아.
모자 한번 날아가셨어요. <laughs> 겨우 잡았어요.
백운대 이제 태극기만 지금 펄럭펄럭 우리 해냈어요.
태극기가 바람에 펄럭입니다.
자랑스럽다, 우리 해냈다. 아, 진짜
자랑스러운 대한의 딸들. <laughs> 해냈다!
수고했어.
수고했습니다.
잘했다, 잘했다.
이제 비가 오기 전에 우리 빠르게 하산해야 됩니다. 얼른 갈게요. 지금 바람 엄청 많이 불고 좀 무섭네요. 내려가다 비 오면 안 되는데 진짜. 얼른 가자, 얼른. 고고고! 와, 너무 멋있다. 구름이 흘러가는 모습.
그래.
너무 멋있다.
열심히 내려가고 있습니다. 비가 오기 전에 <laughs> 빨리 갑시다. <laughs>
비가 오고 있네요.
비가 옵니다. 아, 근데 더운데 비가 오니까 너무 시원한 것 같아요. 그쵸? <laughs>
아휴, 힘들지 않나요?
아, 안 힘들어요. 너무 즐겁고, 오늘,
괜찮아요? 비 와서.
우리 대화의 꽃이 또 <laughs> 비가 오는 것도 잊게 해주고.
맞아. 그러니까 운치 있긴 하네요.
네.
속마음도 다 내려놓게 되고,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몇 년 지기 친구야 지금.
아, 이 소리 좀 들어봐.
오, 비 오는 소리.
우두두두두두.
오도도도.
아유, 이거 다 추억이다, 승현아. 그치?
그러니까 우리 지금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몇 년 동안 친구냐. <laughs> 못다한 얘기 많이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 오, 너무 예뻐. 이런 경치를 보면서 우리가 도토리묵과 두부김치를 먹을 수 있다니. 너무 행복하다.
저희 무사히 북한산 정상 등반하고 내려왔습니다. 뿌듯하고 기분 좋고, 그리고 새소리와 풀냄새도 너무 좋았고요. 내려올 때는 비가 좀 왔었거든요. 근데 비가 오니까 더 속에 있는 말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진솔하게 정말 고등학생 때부터 우리가 같이 함께 했었는데 그때 감정들 그리고 가정 얘기, 속 얘기도 많이 하면서 같이 많이 나누면서 내려왔던 것 같아요. 자연이 주는 힘이 정말 그냥 자연스럽게 나를 보여줄 수 있게 하고, 그리고 정말 마음이 가벼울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것 같아서 참 좋았고, 우리 승현이 사실 생일이어서 만났거든요. 근데 그동안은 그냥 만나서 밥 먹고 했는데, 이번엔 특별히 진짜 등산을 통해서 정말 좋은 시간 됐던 것 같고, 더 가까워질 수 있는 시간 됐던 것 같아요. 승현아, 생일 진심으로 축하하고, 23년? 24년 된 것 같아요, 우리가. 그동안 항상 내 옆에 있어줘서 너무 고맙고, 사랑한다. 널 응원해.